자, 파일 입출력이라고 해요. 파일 아이오, input, output. 이런 거 상상해 주십시오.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면 그 만든 프로그램은 메모리상에서 동작을 해요. 메모리 위에 올라가서 씨피유가 처리를 하겠죠. 그러면 이 녀석은 프로그램이 아니라 프로세스라고 하죠. 자, 그때 동작 중인 프로그램으로부터 데이터가 바깥으로 나가면 출력, 아웃풋이라고 하는 거고요. 프로그램 쪽으로 데이터가 들어가면 인풋, 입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파이썬 공부하면서 프린트라는 함수를 썼을 때 이걸 출력하는 함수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 프로그램 내에서 만들어 놨던 어떤 데이터가 정해진 표준 출력 장치로 출력해주는 그런 기능을 동작을 시켰었죠. 반대로 파이썬의 input이라는 함수를 호출했을 때 그때는 표준 입력 장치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었어요. 입력받은 데이터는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개념이. 이걸 입출력이라고 하는데 표준 입력 장치, 표준 출력 장치뿐만 아니라 우리 하드디스크에 저장되는 그 파일 있죠. 그 파일을 대상으로도 입출력을 할 수 있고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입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개념은 똑같아요. 무조건 프로그램에서 입출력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프로그램 쪽으로 데이터가 들어오는 게 인풋, 프로그램에서 데이터가 나가는 게 아웃풋이에요. 그때 입력, 출력하는 대상이 표준 입출력 장치일 수도 있고 네트워크 입출력일 수도 있고 파일일 수도 있는 겁니다. 개념이 이렇다는 거고요. 자, 그때 이렇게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요 흐름, 요 라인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라인을 뭐라고 하냐면 스트림이라고 불러요. 스트림. 요게 흐름, 시냇물 같이 시냇물처럼 줄줄줄줄 흘러가는 걸 나타내고요. 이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어느 한쪽 방향으로 흘러가는 걸 얘기합니다. 정해진 한쪽 방향. 그래서 output stream이라는 게 있고 input stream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지정된 입출력 장치로 나가거나 들어오거나 할 수 있는 이런 개념을 표현하는 게 입출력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걸 파이썬 가지고 작업을 해야 돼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일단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첫 번째 예제. 지금 오픈이라는 함수가 나왔습니다. 오픈. 요 오픈 함수는 말 그대로 열어주는 건데 보니까 여기에 파일의 이름을 적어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상대 경로 또는 절대 경로 이런 걸 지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상대 경로는 현재 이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는 위치, 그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경로를 표현하는 걸 말하고요. 절대 경로는 그 폴더 구조에서 가장 꼭대기, 지금 Windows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나 또는 뭐 D 드라이브나 이런 거 있죠. 가장 꼭대기에서부터 현재 파일이 있는 위치를 나타내는 경로를 절대 경로라고 합니다. 두 가지 중에 어떤 방식을 사용해도 상관없고요. 지금 이 상대 경로는 Visual Studio Code에서 우리 작업하기 위한 폴더를 잡았죠. 그렇게 되면 사실 Visual Studio Code가 우리 프로그램을 대신 실행시켜주고 있는 거라서 상대적 경로의 위치는 현재 작업 폴더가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 파일을 직접 실행하려고 우리가 명령창에서 직접 가서 실행을 했을 때는 그 실행되고 있는 그 폴더 기준으로 상대 경로가 잡혀요. 그건 좀 알아두시고, 그래서 지금은 별다른 경로 없이 단순하게 이름만 적었기 때문에 Visual Studio Code가 사용하고 있는 작업 폴더를 기준으로 해서 저 파일을 지칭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오픈이라는 함수는 지정된 파일에 빨대를 꽂아요. 이 지정된 파일에다가 빨대를 하나 이렇게 꽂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데이터를 무엇을 하려고 빨대를 꽂는 건지 모드라고 하거든요. 모드, 읽기 모드, 쓰기 모드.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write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 파일 쪽으로 데이터를 내보내기 위한 stream이라는 게 열리는 겁니다. output stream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픈에서 해당 파일을 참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파일은 이 파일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실행하잖아요. 자, 작업하고 있는 폴더가 여기에요. 저는 작업하고 있는 폴더가 있고 얘를 실행시켜 볼 겁니다. 실행을 시키면 뭐 없네요. 동작하는 게 딱히 안 보여요. 오픈해서 파일에 참조를 시키고 그 파일을 close, 닫아줬거든요. 그냥 이러고 끝냈어요. 자, 그랬는데 파일 생겼죠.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뭐 아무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 파일을 생성하는 개념, 파일을 생성하는 개념을 확인해 보려고 첫 번째 예제를 확인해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 그럼 이제 이거 써먹어 봐야 되는데 동일하게 파일을 열어줍니다. 파일의 stream을 열어요. 쓰기 모드로 열었고요. 그 다음에 반복해서 뭘 하고 있냐면 해당 파일에 write라는 걸 하고 있어요. write. write는 쓰기죠. 쓰기. 쓴다. 뭐를? 데이터를 쓰겠다 라고 해줬어요. 그리고 그냥 콘솔에 출력 하나 해본 거고요. 자, 이렇게 저렇게 출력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는 파일을 또 close 하고 있습니다. 필수예요. 파일 사용이 끝나면 반드시 close를 해야 됩니다. 이 close를 안 한 경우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러분 보신 적 있지 않아요? 어떤 문서 작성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파일을 열어서 뭔가 사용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파일을 지우려고 하면 현재 파일이 사용 중이기 때문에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 나온 적 있지 않아요? 그게 스트림이 열려 있어서 그래요. 스트림이 열려 있어서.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이 빨대를 꽂아서 음료수를 먹고 있어요. 근데 이걸 그냥 갑자기 지워버리면 무슨 일이 생기겠어? 얘가 굉장히 당황할 거 아니에요. 열심히 먹고 있는데 갑자기 커피가 사라졌어. 아예. 그럼 안 되겠죠. 스트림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는 파일을 지울 수가 또는 파일을 수정할 수가 없는 상황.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입출력할 때는 닫는 작업이 필요해요. 다 쓰고 나면. 그래서 이 두 번째 예제를 실행해 보면, 자, 콘솔에 출력을 시킨 부분은 콘솔에 그냥 나온 거고요. 이 라이트가 동작해서 똑같은 데이터를 파일에다 썼을 겁니다. 자, 아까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는데 열어보면 내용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파이썬 프로그램이 동작해서 데이터를 파일에다가 써낸 거죠. 요게 파일 출력. 자, 세 번째 예제는 그 파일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읽어드리려고 했습니다. read. 모드를 read로 하겠다. 그리고 그 파일을 통해서 read를 할 수 있는데 read 함수 중에 read line이라는 애가 있어서 얘는 엔터라고 할 수 있는 개행까지를 한 덩어리씩 읽어드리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read 데이터에 읽은 데이터를 담고 콘솔로 확인해 본 겁니다. 마찬가지로 확인이 끝났으니까 파일을 그만 사용하기 위해서 close, stream을 닫아준 거고요. 요거 실행해서 확인. 그랬더니 한 줄 나왔죠. 한 줄. 일 출력. 자, 제가 파일의 내용을 잠깐 수정해 볼게요. output 이렇게 수정해서 저장했어요. 다시 실행해 보면 이번엔 내가 수정한 내용으로 나오죠. 한 줄 읽어드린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예시는 한 줄만 읽는 게 아니라 그 파일에 있는 모든 내용을 끝까지 읽으려고 하는 거고요. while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해 봤네요. 파일로 read line 읽어드리고 읽어드린 데이터가 없으면 없으면 끝 내겠다. 읽어드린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출력하겠다. 이러고 있네요. 콘솔에다가. 그래서 끝냈을 때는 close해서 또 닫아주고 있고요. 요걸 실행하면 파일에 들어있는 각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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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 한 줄씩 쭉 모두 읽어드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건 전부 다 스트링이에요. 지금 읽어드린 내용들은. 그래서 파일에 출력하고 읽어드리고 하는 작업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ad라는 함수도 있는데요. 얘를 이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나? 얘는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를 그냥 가지고 오네요. read 하면 한 덩어리 다 가져와라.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모드 하나 더 추가. append라는 모드예요. append, 추가하기라고 하는데 아까 라이트를 했을 때는요. 라이트를 했을 때는 기존의 데이터가 없으면 생성하겠지만 기존 파일이 없으면 생성이고 기존의 파일이 있었으면 파괴하고 다시 써요.
그러니까 기존의 데이터가 있으면 새로 고쳐져 버리는 상황이겠죠. Append 모드는 파일이 없으면 만들지만 있으면 그 뒤에 이어서 쓰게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텍스트 문서를 이용하고 있지만요. 파일은 그냥 연속된 데이터예요. 파일은 쭉 연속된 데이터고 이 용량이 커질수록 운영체제가 하드디스크 내용을 관리할 때 그 할당 단위라는 게 있고 그 단위에 따라서 너무 데이터가 많아지면 다른 곳에 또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이어서 연결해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A라는 파일과 B라는 파일이 막 위치가 섞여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에스가 관리하는 형태에 따라 달라지게끔 저장이 되지만 우리는 그냥 데이터를 한 줄로 쭉 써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찌됐든 append는 기존 데이터에 이어 써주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추가 출력이라고 해서 출력을 다시 해보고 있죠. 기존에는 메모장에 이런 데이터가 들어있는데 실행해 보면 데이터 뒤로 첫 번째 출력했던 내용 뒤로 이어서 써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만약에 파일이 없으면, 파일 지웠습니다. 없을 때 append 모드로 동작을 시키면 자, 동일하게 진행이 됐고요. 파일이 생겼어요. 없으면 생겨요. 있으면 이어서 쓰는 거고. Append 모드. 자, 다음은 지금 앞에 있는 예제들이 파일을 대상으로 빨대를 꽂아서 출력하고 입력하고, 즉 내보내고 읽어드리고 이런 작업들을 할 때 오픈했으면 close 해야 되죠. 오픈했으면 사용이 끝난 후에 close를 해야 돼요. 안 하면 안 됩니다. 자, 파이썬에는 그 작업을 좀 편하게 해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With open 해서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그렇게 열린 파일을 뭘로 참조할 건지 별칭을 지어주는 개념이에요. 변수 이름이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이 블록 내부에서 이 stream을 이용해서 입력, 출력 작업을 하고 이 블록이 끝나면 알아서 열렸던 stream을 파이썬이 close를 해요. 알아서 close를 합니다. 그래서 실행하면 출력 데이터를 이렇게 내보낸 걸 볼 수 있고요. 만약에 with 구문이 끝난 후에 이때 close가 됐다고 했는데 그 파일에 접근해서 또 데이터를 쓰려고 했다. 그 stream을 또 이용하려고 했다 그러면 value error가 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행해 보면 입출력 에러. 이미 이미 파일이 closed 됐다. 이미 닫혔다는 얘기예요. 이미 stream을 닫았는데 어떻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with 구문을 활용하면 좀 더 편하게 open, close를 관리할 수가 있다까지 기본 파일 입출력에 대한 소개예요. 이제 여기에서부터 파일 입출력에 필요한 것들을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찾아보고 이게 기본 입출력 개념이니까 알아두시면 돼요. 컬렉션이랑 파일 입출력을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로또 당첨 번호를 임의로 백 회차만큼을 만들어라. 그것을 로또 txt 파일에 저장을 시켜라. 그렇게 저장된 로또 파일을 읽어와서 각 번호가 몇 번씩 나왔는지 빈도를 저장해라. 그렇게 저장된 파일을 읽어들여서 콘솔에 내림차순으로 출력을 시켜봐라. 그래서 출력된 내용을 보고 가장 빈도가 낮았던 것, 그 숫자 여섯 개를 오늘 구매한다. 하고 싶은 사람만 가장 높은 걸 해도 되고, 어차피 로또는 독립 시행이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죠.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